이십칠 번입니다. 오른쪽 그림에서 점 B는 A와 씨디의 기-, 교점이고, 자, 에이와 씨디의 교점이 B라고 했고요. 각 C와 각 E가 구십 도다. 여기 이렇게 직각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디비와 비씨의 길이가 같은데 삼이다. 자, 이 비씨의 길이 삼 표시되어 있고요. 디비의 길이 삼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. 비에이씨가 X다. 자, 요 각도를 X라고 줬고요. 그 다음 디에이가 Y다. 그래서 요 각도를 Y라고 했을 때 sin X가 삼분의 일이랍니다. 자, sin X니까 요 에이비분의 비씨가 지금 삼분의 일이라는 거죠. 그러면 우리는 요 값이 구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. 자, 그랬을 때 이제 구해야 될 것은 코사인 y입니다. 자, 코사인 y를 우리가 이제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, 요렇게 직각삼각형에서 요렇게 코사인 y죠. 그러니까 에이디의 길이하고 에이이의 길이가 필요합니다. 자, 그래서 코사인 y의 길이를 일단 써놓으면 에이디분의 에이이의 길이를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거는 바로 요 삼각형이에요. 요 삼각형이죠. 요 삼각형. 자, 요 삼각형하고 요 큰 삼각형 둘은 지금 어떤 관계에 있을까요? 닮은 관계지. 여기가 직각이고 그 다음에 여기 사이에 각이 같습니다. 맞꼭지가 걸었어. 그러니까 둘은 에이에이 닮음이니까 요 길이가 지금 빗변과 높이, 요 직각 위에 있는 요 높이가 삼이에요. 그러니까 일 대 삼이면 요 이비 대 디비도 일 대 삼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이비의 길이는 일이 되는 거고요. 자, 그러면 요 삼각형 디이비에서 여기가 삼, 여기가 일이니까 요 디이의 길이는 루트의 구 마이너스 일, 그러니까 이 루트 이다. 이렇게 정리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얘기는 다 끝난 겁니다. 자, 디이의 길이 이 루트 이 구했고요. 그 다음에 이에이의 길이는 얼마? 십이라고 그랬으니까 디에이의 길이는 루트의 요거의 제곱 백, 그 다음에 디이의 제곱 이 루트 이의 제곱 팔, 그러니까 루트 백팔, 그러니까 육 루트 삼, 이렇게 정리되면 끝났죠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하는 건 에이디의 길이 육 루트 삼이고요. 그 다음 에이이의 길이는 십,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약분하면 삼, 오 이렇게 되고, 유리화하면 구분의 오 루트 삼이다. 이렇게 계산될 수 있습니다.